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일일 체크포인트를 짚어드릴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디앤디파마텍이 전고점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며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앞으로 추가 상승에 있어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디앤디파마텍이 신고가를 돌파한 만큼 여러분들이 현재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어디서 눌림목을 잡으셔야 될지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고민들 해결해 드리도록 앞으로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는 이 디앤디파마텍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파트너사인 멧세라의 추가 모멘텀을 받고 이 매도가를 좀 더 끌고 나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전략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디앤디파마텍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 구간에 대한 윗꼬리가 달리면서 지속적으로 저항받는 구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 드디어 구만 사천팔백 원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오늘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디앤디파마텍은 앞으로 주목해야 되는 이슈도 정말 많고 오늘 호재가 지속적으로 터져주는 부분에 있어 여러분들과 다룰 내용이 정말 많은데요. 우선 우리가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것은 구만 사천팔백 원, 구만 오천 원 구간에 대한 지지 여부를 좀 체크하시는 게 좋고, 왜 이 구간을 체크해야 되냐? 지속적으로 저항 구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한 지지 여부를 체크하시고, 근데 만약에 여기에 대한 지지가 깨질 가능성도 보이지만 여기에 대한 눌림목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고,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더욱 유리한 이 눌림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한 눌림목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이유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종가로 마감이 됐던 구간이고, 현재 이 구간도 지속적으로 지지가 나오며 돌파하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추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도 주봉 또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구간의 매물대를 우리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도 아까 일봉으로 보시는 것처럼 팔만 구천 원과 구만 원 가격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흐름을 꼭 체크하시길 바라고, 현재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도 신호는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어제도 오히려 더 추가적인 매집을 진행을 했지 세력들도 현재 가격대에서 만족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럼 이 세력들은 과연 어떤 재료를 보고 버티고 있냐? 저는 이 재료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파트너사의 메세랏이 월 일 회 주사로 팔 점 사 퍼센트 감량을 했고, 현재 이 비만 치료제는 일라이 릴리와 그리고 노보노디스크 딱 두 기업이 시장을 독점했는데요. 하지만 추가적으로 새로운 기업에 대한 이 기대감으로 인해 메세랏에 대한 모멘텀이 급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현재 이 메세랏의 파이프라인을 함께 보시면 우선 멧 이삼삼 아이라는 이 topline 임상 데이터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다라는 건데요. 이제 이 파이프라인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임상 일 상, 이 상을 진입할 예정이고 또 파주 초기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아직 모멘텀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분기 추가 데이터로 인해 디앤디 파마텍의 수혜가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아래인 공공이 같은 경우 경구용 지엘피 원 치료제로서 첫 임상에서 노보노디스크의 리벨서스 대비 십이 점 오 배 가까이 높은 흡수율을 나타내줬기 때문에 현재 제형에 있어 최적화된 임상 일 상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디앤디 파마텍하고 메세라의 연결 구조가 굉장히 큰데요. 메세라와 여섯 개의 파이프라인 기술 이전과 공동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탄탄한 협력 구조이며 계약 규모만 무려 일조 가까이 진행을 했기 때문에 메세라의 이 파이프라인이 지속적인 효과를 나타내게 될 시 디앤디 파마텍의 추가적인 기대감이 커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기서 메세랏에 대한 이슈 중에서 이런 임상 데이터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 엠앤에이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이 엠앤에이 소식이 들리는데 엠앤에이를 할 경우 디앤디 파마텍의 수익조차 더욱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도 이슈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로 인해서 메세랏의 주가가 정말 하늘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전 고점을 소화하면서 거래량 터짐과 현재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들이 디앤디 파마텍에도 지속적으로 반영되겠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흐름에 있어 아직 부각될 이슈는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만들고 싶잖아요. 저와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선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유월 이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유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피지알 정식 개시 소식에 구 퍼센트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